네, 오늘 대역전승의 주역, 결승타와 또 결정적인 도루 저지까지 해낸 박동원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동원 선수의 맹활약으로 팀이 승리하게 됐는데 소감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.
또 힘든 경기였는데 또 선수들이 또 끝까지 집중해서 또 저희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희 선수들 모두 정말 잘한 것 같고 또 역전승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
박동원 선수 안녕하세요. 이태근 해설위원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만나서 반갑습니다. 좀 반갑게 인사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저 우리 선수 때 선수 생활 하면서 막 그런 얘기들 많이 했잖아요.
예, 네,
도대체 왜 이 시즌 초반에 항상 이 장타가 나오고 이 더워지면은 또 좀 체력적인 면에서 좀 떨어지고 다시 또 가을에 되면은 잘 이 패턴이 계속 이어진단 말이에요.
예, 맞습니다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예, 모두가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시 그렇게 되고는 있는데요.
예.
근데 지금 또 다른 제가 LG 첫 해랑은 또 다른 거는 제가 첫 해는 5월 달까지 잘했다가 그다음에 좀 힘들었고요. 그다음에 또 작년에는 6월 달까지 또 6월 초까지 좋았다가 올해는 또 그 좋아지는 기간이 좀 더 길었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.
그러기 때문에 누구나 떨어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지는 기간이 더 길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실력이 <laughs> 향상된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오늘 날씨는 좀 선선했다고 느껴졌습니까?
예, 날씨는 좋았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예.
제가 그래서 제가 데이터를 하나 뽑아왔거든요.
예.
박동원 선수가 30도 위로 올라갔을 때 타율이 2할 1푼 4리로 떨어집니다.
예.
모르셨죠?
아니요, 어제 제가 친 거 다시 보다가 들었는데 <laughs> SBS에서 준비를 너무.
아, 봤어요? <laughs>
예, 이 기온별로 나와 있더라고요, 타율이.
이게 보니까 가장 좋을 때가 10도에서 19도 사이.
예.
예.
이때 가장 좋은 타율 3할 4푼을 기록을 하고 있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이제 날씨가 좀 떨어지니까 다시 이제 타격 페이스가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.
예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<laughs>
오늘 결승타를 친 상황을 좀 되짚어 보면 박동원 선수가 좀 좋아하는 그 높은 코스에 딱 걸린 것 같았거든요.
네.
어떤 느낌으로 받아쳤습니까?
투수가 유인구를 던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낮은 코스에는 스윙을 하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있었고요.
네.
그리고 또 운 좋게 또 낮게 오면 제가 스윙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집중이 좀 잘 된 것 같고 그리고 코스가 또 높게 잘 왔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7회와 8회 각각 또 도루를 하나씩 잡아내면서 거기서 이제 어떤 상대의 추격 흐름을 확실하게 끊었거든요. 그 두 번의 상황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해주시죠.
예, 초구부터 번트 모션은 나오지만 분명히 뛸 거라고 생각했었고요. 그리고 지금 NC 다이노스가 도루를 좀 가장 많이 하는 팀이기 때문에 연습할 때 좀 송구 부분에 박경완 코치님과 같이 송구 연습을 좀 많이 했던 부분이 좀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때 초구에 번트가 내려와서 전환을 하는 그 상태에서 도루를 뛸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나요?
네. 예, 무조건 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
포수 입장에서 딱 그 2루에 송구를 하면서 공이 딱 손을 떠나가는 그 순간에 아, 이건 됐다 이런 느낌 혹시 있습니까?
네. 예, 공이 너무 잘 가가지고요.
아, <laughs> 오늘 두 번 다?
자신 있었습니다. 첫 번째가 더 잘 가가지고, 예, 그때가 더 좋았습니다.
아, 그래요.
저는 개인적으로 LG 트윈스한테 좀 궁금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 수비가 너무 좋잖아요.
네. 네.
뭐 타격이나 뭐 던지는 뭐 투수들 이런 거는 사실 본인들의 실력이 먼저 돼야 되는 상황인 거고 사실 수비나 지금 어떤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 LG 트윈스가 도대체 준비를 어떻게 하는지 상당히 좀 궁금하거든요.
일단 각자 개인적으로 준비를 잘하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내야에서는 지한이가 선수들한테 많은 메시지를 주면서 이렇게 준비해야 된다, 저렇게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많이 도움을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외야에서는 혜민 형이 또 선수들 많이 이끌면서 선수들을 이렇게 좀 준비하는 방식을 알려주고 타구 방향 이쪽으로 온다, 저쪽으로 많이 온다 이런 피드백을 주기 때문에 선수들이 집중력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럼 박동원 선수는 이주원 선수한테 피드백 안 해주나요?
저는 궁금하면 언제든지 질문하면 말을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주원이가 잘하고 있어서 아직은 제가 제 도움이 아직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나중에 필요하면 더 많이 알려주겠다.
예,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.
예. 예. 창원에서 또 귀중한 2승을 챙기고 이제 잠실로 올라가게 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잔여 경기로 또 돌입을 하는데 LG가 지금의 상승세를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 박동원 선수 역할도 정말 중요하잖아요.
네.
어떤 각오이신지 한 말씀 들려주시죠.
일단은 저희가 이번 주 주말까지 완벽하게 8월 달을 좀 좋은 달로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한화이글스가 지금 많이 쫓아오는데 더 저희가 멀리 도망갈 수 있도록 다들 선수들이 그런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
네, 박동원 선수의 앞으로도 계속되는 좋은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박동원 선수 저기 채희한테 안부 전해 주십시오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